패치 필통 만들기. 1. 제공 재료. 퀼트 무늬천, 무지천, 솜, 실, 바늘, 핀, 초크, 지퍼. 2. 준비물. 자, 가위 등. 3. 실습시간. 2시간에서 3시간 소요. 4. 패치 필통 특징. 무늬 있는 천과 단색천을 조합하여 새로운 디자인을 창조하는 방식이다. 5. 참고 및 주의사항. 설명서에 나와 있는 재료를 이해한다. 공구 사용 시 안전사고에 주의한다. 원단의 실물본을 재단하는 데 있어서 시접을 각각 7mm씩 남기고 재단한다. 무늬천은 한 장, 무지천은 두 장 재단한다. 무늬천 양쪽 옆에 무지천을 핀으로 고정한다. 우선 양쪽 끝을 고정하고 가운데를 고정한다. 끝부터 홈질로 완성선을 바느질한다. 간격은 일정하게 두세 점 정도 홈질로 뒤를 확인하면서 바느질한다. 끝까지 홈질로 바느질하고 난 후 매듭을 확인을 한다. 양쪽 면 같은 작업을 한다. 완성된 겉감의 솜과 안감을 순서대로 놓는다. 매듭된 실을 이용하여 정중앙에 시침을 한다. 중앙 시침 후 상하 좌우에 나머지 시침을 2에서 3cm 간격으로 마무리한다. 매듭된 실을 이용하여 끝부터 무지천 쪽에 퀼팅을 한다. 퀼팅은 홈질로 2에서 3땀 정도 한 후 살짝 당겨준다. 홈질을 하고 나서 당겨줄 때 적당한 힘으로 하도록 한다. 모든 부분을 퀼팅을 하였으면 시침실을 제거해준다. 바이어스 천을 겉과 겉끼리 맞댄 후 핀으로 끝을 고정시켜준다.
핀으로 고정시킨 후 7mm 부위에 초크질한다. 매듭된 실을 이용하여 홈질로 바이어스를 고정시킨다. 이후 아래도 같은 방법으로 마무리한다. 이후 안감 쪽으로 뒤집어서 바느질 선이 보이지 않도록 한 후 핀으로 고정한다. 매듭된 실을 이용하여 공그르기로 마무리해준다. 공그르기는 위에서 한 땀, 수직으로 내려가서 한 땀, 다시 수직으로 올라와서 한 땀 반복하여 바느질이 보이지 않도록 한다. 끝까지 공그르기로 바느질을 한다. 공그르기를 마무리한 후 지퍼 고리가 분리되지 않도록 끝에 바느질을 한다. 지퍼를 연 상태에서 뒤집은 후 원단 끝에 맡았도록 한다. 핀으로 시침한 후 반박음질로 고정한다. 시작은 지퍼고리부터이다. 끝부분도 2cm 전까지만 반박음질을 한다. 반대편도 같은 방식으로 바느질을 한다. 시작점인 지퍼고리를 잘 맞추어 시침 후 실행한다. 시침 양쪽 끝은 1cm 떨어진 곳에 함을 잊지 않도록 한다. 항상 매듭은 안쪽이나 솜 사이로 하여 보이지 않도록 한다.
지퍼 완료 후 겉감 쪽으로 뒤집어준다. 지퍼를 잠근 후에 끝에 남는 부위를 공그르기를 한다. 끝부위는 한두 번 정도 박음질을 더 해준다. 지퍼를 열은 후 뒤집어준다. 지퍼를 3분의 1 정도 닫은 후 원단의 2분의 1 정도 부위에 핀으로 고정을 한다. 원단을 지퍼 중심으로 펼쳐서 핀으로 평평함을 고정한다. 지퍼 부분을 접은 후 바이어스 천으로 덮는다. 바이어스 천에 미리 7mm 정도로 초크질로 시접을 표시한다. 양쪽 끝을 접은 후 핀으로 고정한다. 고정 후 반박음질을 한다. 공그르기로 마무리 후 양쪽 모두 같은 작업을 한다. 원단을 수직으로 접어준다. 옆으로 4cm 정도 폭 부분에 초크나 볼펜으로 표시한다. 양쪽 2cm 체크 후 핀으로 고정한다. 나머지 사각 부분도 같은 작업을 한다. 바느질로 마무리한다. 바느질 마무리 후 자크를 열어 뒤집어준다.
실습을 시작하기 전에 설명서 내용을 이해한 다음 실행에 임하도록 한다. 패치 필통 만들기 종료.